우리 골퍼분은 드라이버 칠 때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클럽의 움직임이나 또는 우리가 만들어내는 동작일 수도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준비 자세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것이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골퍼분이 현재 드라이버의 문제를 겪고 있다면 그 문제가 준비 자세에서 시작된 것이 아닌지 점검해 볼 수 있는 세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 준비 자세에서 가장 먼저 점검해 봐야 되는 포인트는 척추의 상태입니다. 어, 우리가 어드레스 할 때 골퍼분이 흔히 하는 실수를 보면 클럽을 마치 등 뒤에다가 이렇게 댄 것처럼 척추를 일자로 만들고 잡으려고 하는 이런 실수를 보게 됩니다. 자, 이럴 경우에는 우리 몸에 굉장히 힘이 들어가게 되고 자연스러운 회전을 방해하게 됩니다. 자, 우리가 어떤 스포츠를 하던지 간에 어, 이렇게 상체를, 척추를 꼿꼿이 펴서 준비 자세를 잡게 되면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기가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골퍼분이 어드레스를 할 때는 어, 우리가 팔을 그대로 약간 늘어뜨린 것처럼 잡게 되면 어, 상체가 너무 구부러지거나 펴지지 않은 상태, 이 상태가 만들어지게 되고, 이때 그립을 잡아주시면 척추가 훨씬 더 편안한 상태의 어드레스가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점검해 봐야 되는 포인트는 양팔인데요. 어, 우리 골퍼분이 흔히 하는 실수를 보면 양팔을 겨드랑이에 이렇게 붙여서 셋업을 하는 모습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어, 양팔이 겨드랑이에 붙어 있게 되면 우리가 스윙하면서 팔이 쉽게 구부러지게 되고 어떤 충분한 회전과 충분한 에너지를 만드는데 어, 방해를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골퍼분은 지금 내 팔의 위치가 어딘지 점검을 해 보셔야 되는데요. 클럽을 잡고 어, 양팔을 앞쪽으로 쭉 내민 상태에서 그대로 아래로 떨어뜨리게 되면 겨드랑이가 아니라 우리 가슴 앞쪽에 팔이 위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양팔과 클럽이 우리 가슴 앞쪽에 위치해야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어떤 편안한 회전과 에너지를 만드는데 충분한 백스윙을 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점검해 봐야 되는 포인트는 바로 얼굴, 머리의 위치인데요. 우리가 어드레스를 할 때 턱을 살짝 들고 시선을 내려다보게 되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타겟을 볼 때 착시나 착각이 생길 수 있습니다. 거기다 더불어서 우리의 인지 자체가 공을 내려봤을 때 공이 아래에 있다라고 인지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덤비거나 찍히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골퍼분이 준비 자세를 잡을 때는 우리 정면에 바로 앞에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상태로 그대로 내려서 얼굴 전체로 공을 바라본다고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우리의 시선이 대상을 바라보는 방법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것을 다르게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골퍼분이 지금 드라이버의 문제를 겪고 있다면 방금 말씀드렸던 이 세 가지 포인트를 점검해 보시고 필요한 부분을 교정해 보신다면 안정적으로 드라이버 샷을 날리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오늘 내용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궁금한 점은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